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폰트 바꾼 소긋입니다. 소긋. 엄마 아직 고정 폰트는 못 정했어요. 희망님 안녕하세요. 아, 그게 요즘 편집하기도 귀찮고 그냥 올리기가 너무 복잡해서 암튼 그냥 Q and A 하도록 할게요. 음, 시청자분, 소라분들이 골라주시면 할 수 있는 것은 할게요. 반모는 선만 거시는 분들 선착으로 두 명 받아요. 콜라보는 한 명 선착으로 받아요. 저는 평택에 삽니다. 음, 음, 대표적으로 잠들님, 태경님 등등 좋아하고 액괴 유튜버님들 좋아합니다. 틱톡은 해요. 하지만 구독자가 백 명 되면 공개를 할 거예요. 음, 음, 소고기랑 치느님 라면 좋아합니다. 모르겠어요. 그냥 대충 귀여운 스타일?